안녕하세요, 디씨바이크입니다. 이번에는 펌프 두 가지를 간략히 사용법과 제품에 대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우선 이렇게 발펌프, 흔히 말하는 발펌프입니다. 발로 밟아서 공기 주입을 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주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. 이 제품은 이렇게 프레스타, 슈레더 방식 두 가지를 지원하는 모델입니다. 밸브에 이제 결합을 하시고 그다음에 레버를 이렇게 내리면 꽉 물어서 공기를 주입할 수 있습니다. 발펌프가 손펌프에 비해서, 손으로 넣는 펌프에 비해서 압력이 더 높을 거라고들 간혹 많이들 생각하시는데요. 실제 발펌프는 이렇게 소형화된 손펌프에 비해서 압력이 높게 들어가진 않습니다. 그냥 발로 넣기 때문에 좀 편안한 장점이 있는 거고요. 이 펌프는 또 이렇게 실린더가 두 개라서 길이는 굉장히 소형화되어 있는 모델이지만 이렇게 실린더가 한 12cm 정도, 굉장히 소형화된 펌프인데 실린더가 두 개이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은 공기량이 주입이 돼서 실제 소형화된 작은 펌프에 비해서는 공기 넣는 게 굉장히 편리합니다. 그 다음에 이 펌프는 그 중간 크기의 미들 타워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장펌프들이 실제 길이를 재보면 이 모델은 이렇게 실린더가 약 한 30cm의 모델인데요. 장펌프 같은 경우에는 보통 50cm 정도 굉장히 큰 길이가 나옵니다. 이 제품 보시면 이렇게 길이가 보이죠. 전체 길이를 보면은 약 한 42cm 정도 되고요. 이 모델도 동일하게 이렇게 프레스타, 슈레더 두 가지를 지원하고요. 결합 후에 레버를 내리면 꽉 물어서 공기 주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거기에 더해서 이렇게 펌프 외에 축구공 같은, 농구공, 축구공 같은 이렇게 결합하시고 결합 후에 레버를 내리면 이렇게 꽉 물게 됩니다. 그래서 공기를 주입하시면 되고요. 뭐 이런 것들은 물놀이 펌프, 물놀이 튜브 등에 많이 사용할 때 보통 사용이 가능한 액세서리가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게이지를 보시면 이렇게 압력이 이렇게 압력이 표시가 가능하고요. 압력 표기. 이 레버를 내려야 압력 게이지가 표기되어 있어서 타이어에 표기된 적정 압력을 주입하셔서 사용하면 됩니다. 제품 자체들이 가성비가 좋은 모델이고요. 일단 이 부분, 바디 부분, 실린더 부분은 스틸로 되어 있어서 뭐 내구성도 가격 대비해서 굉장히 괜찮은 모델입니다. 감사합니다.